<laughs> 뭐야? 어? 자, 얘들아, 복습만 하고 갈게요. 인수분해라는 거 할 건데, 아니, 복습만 먼저 하고 진도를 나갈게요.
복습만 하고 집에 가요? 근데 방금 오라고 하셨는데.
자, 인수분해는 니들 만약에 RPG 게임 같은 걸 하면은 우리들이 스킬을 막 찍잖아요. 마법 스킬을.
네.
그쵸? 그런 수많은 스킬들이 존재합니다. 그 스킬들 중에서 내가 식을 딱 보고 어떤 스킬을 골라가지고 시전할지는 니들의 몫이야. 그쵸? 그건 경험에서만 우러나오는 겁니다. 그럼 스킬들을 좀 적어보면 1번이 바로 곱셈 공식이에요. 우리가 외웠던 곱셈 공식들을 그냥 거꾸로 적어놓으면 그게 인수분해죠.
네.
그렇죠? 어떤 식을 딱 보고 곱셈 공식의 모양이 드러나 있으면 걔를 그대로 인수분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4x제곱에 플러스 4xy에 플러스 y제곱 이렇게 식이 있으면 내가 얘를 어떻게 바라봐야 돼요? 머시기의 제곱 플러스 2 동그라미 세모 플러스 세모 제곱 요 모양을 얘가 띠고 있다는 걸 너희들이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럼 여기다 왜
수업을 강렬히
여기다가 2x를 집어넣고 여기에 2x, 여기에 y를 넣고 여기다 y를 집어넣으면 이 식과 딱 맞아 떨어지잖아. 맞아요?
네.
요 모양을 너희들이 많이 풀다 보면은 더 복잡한 모양도 내가 이해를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얼마나 놀았으면 얘가 지금 화면 보기가 켜져가지고.
더 놀면 괜찮아져요.
됩니까? 자, 요게 곱셈 공식이었고요.
시험 친구들이 너무 없어요, 진짜로.
자, 두 번째.
보고 싶다.
얘들아, 사실은 이 두 번째가 우리가 수식을 봤을 때 가장 처음 생각해야 되는 건 바로 이 놈입니다. 공통인수.
02.
아, 공통인수. 공통인수를 찾는 게 사실은 가장 첫 번째가 돼야 돼요. 알겠어요? 요게 보이면 바로 묶어가지고 공통인수를 묶어서 나머지 놈들만 정리를 해야지 식이 더 간단해지잖아. 그렇죠? 이 방식이 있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술이 뭐예요? X분해예요. X분해. X분해 뭡니까? 이런 거.
이들을 논하요.
이거 말하는 거예요. 2, 1에 이거 걸어서 이거 2x.
아하.
맞아요? 이건 굳이 설명 안 해도 되겠죠. 다만 항상 이렇게 숫자들만 이렇게 개수로 등장하는 게 아니라 가끔씩은 얘가 문자로 뜨기도 한단 말이야. 그렇죠? 방식이 똑같다는 것만 기억을 하면 됩니다. 다음. 안 지워져.
어떻게 칠판도 칠판이
자, 4번. 4번은 치환법이에요. 치환법은 뭐니?
시원한 A로 치환.
똑같이 생기는 놈들이 반복적으로 등장할 때 얘를 뭐 large A, large X로 치환을 하면 식이 훨씬 더 간단해진다는 거야. 그쵸? 간단해지면 원래는 안 보였던 뭐가 막 보이는 경우가 있죠. 그런 목적으로 치환을 하고요. 다음은 또 뭐가 있을까?
뭐가 있지? 합차가 있어요. 합차는 뭐냐면 얘들아, 어떤 수식이 있을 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x 4승에 플러스 large x 제곱에, large x 제곱에 뭐라고 쓸까?
마이너스 1.
그냥 small x로 적자. 씨. 봐봐.
A로예요.
Small x? X 4승에 플러스 x제곱 y제곱에 플러스 만약에 y 4승 얘를 인수분해하시오라고 문제가 나오면 우리가 이 식을 어떻게 조작하냐면 어떻게 하더라?
X 플러스 X.
어떻게 하더라? 이거 잘 봐요. 이거 되게 얘들아, 여기서부터가 고급기에 들어가요.
동그라미 세모해요.
고급 기술.
고기 고기.
여기는 초급 기술에 들어갑니다.
고기.
그쵸? 그리고 마지막 궁극기가 또 있어요.
공기.
자, 그럼 얘를 조작하는 방법은 뭡니까?
뭐지?
얘를 2로 만들고요. 마이너스 요렇게 식을 조작하는 거예요. 이 조작을 하는 이유가 뭐였죠?
완전 제곱.
맞아요. 완전 제곱 빼기 뭔가의 제곱, 제곱 빼기 제곱의 꼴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합차하려고.
그쵸? 합차를 의도적으로 강제로 유도한 거예요. 원래 식에서 합차가 드러나 있지 않았죠.
네.
내가 일부러 만들어준 겁니다. 이거 되게 고급 기술이에요. 그렇죠? 이게 쉽게 잘 안 보이는 문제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급 기술 속하고 얘는 어떻게 돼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전체의 제곱이 되고 얘는 xy의 전체의 제곱이 되니까 얘를 전개하면 x제곱, 전개가 아니라 인수분해하면 다 적어야 되나?
네. <laughs>
무의미한 거 아니야? 자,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네.
맞아요?
네.
이거 플러스 이거, 이거 빼기 이거 이렇게 적힌다고요.
네.
요거 고급기에 속합니다. 자, 그 다음 기술이 뭐더라? 뭐더라가 아니라 내가 설명을 해줘야지.
수업하지 말래요.
봐봐.
칠판.
자, 6번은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저격수요.
자, 얘들아, 6번이 뭐냐면 바로 인수정리와 조립제법.
조제 조제. 야, 더.
조립제법의 콤보예요. 그렇죠?
네.
이 콤보 기술이 있어요. 그건 뭐였더라? 어떤 다항식이 이렇게 쫙 있을 때 만약에 내가 이 식에다가 1을 넣었을 때 그 값이 0이 나왔어. 그건 무슨 뜻이에요? 얘가 어떻게 인수가 된다? x-1에 뭐식이 있고 여기 나머지가 없다는 뜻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내가 얘를 인수로 가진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립제법을 써가지고 요 놈을 찾아야 된다는 거지. 얘 나누기 얘를 하면 얘가 뜰 거니까 요 몫의 부분이. 그쵸?
네.
요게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의 콤보 기술이라고. 마지막 궁극기. 아무것도 안 될 때 우리가 쓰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통할 때.
다 넣어보기. 근데 답지 보기.
근의 공식. 자, 마지막 궁극기는 바로 내림차순이에요.
네.
야, 이거 왜 이렇게 물이 묻어가지고. 내림차순은 뭐냐면
침이에요. 그거 윤재영 쌤.
맞아요.
자, 내림차순.
설명하다가 야,
똑같은 얘기 계속 해가지고 똑같은 얘기해서 애들 귀에서 피 나와요.
자, 그만. 스톱.
저거 보면 어쩌려고.
내림차순은 뭐냐면 식이 막 난립돼 있을 때, 수많은 항들이 난립돼 있을 때 이게 아무것도 안 보이는 케이스가 있어요, 실제로. 어떤 기술을 써도 이게 몹을 잡아야 되는데 얘가 데미지를 안 먹는다고. 전혀 읽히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럴 때 특정한 문자의 내림차순 정리를 딱 해보면 안 보이던 뭐가 보여? 안 보이던 공통인수가 보이는 경우가 많다고요.
우와.
맞습니까? 좀 이따 문제로 풀어볼 겁니다. 자, 이런 기술들 중에서 뭘 쓸지 단 얘들아, 내림차순 정리할 때는 항상 수많은 알파벳 중에서 차수가 가장 낮은 놈으로 정리하는 게 정석입니다. 알겠어요? 그렇게 해서 이 기술들 중에서 어떤 기술을 시전할지는 너희들 몫이라고요. 경험을 통해서 아, 이건 이런 냄새가 나, 저거는 저런 냄새가 나 너희들이 느끼게 돼 있다고요. 알겠습니까? 그 연습을 오늘 같이 해볼 거예요. 알겠죠?
네.
아니요. 네.
자, 문제를 볼게요.
장평 친구들과 좀 해야죠.
이제 문제 봅시다.